이번 시간에는 바둑사활 백을 잡는 방법, 패를 조심해서 잡아야 되겠습니다. 백이 패를 하는 수를 조심해서 잡는 수, 어떤 수가 있을까요? 정답을 알아보겠습니다. 여기서 이런 수는 이건 안됩니다. 여기 찝어도 먹여치고 살았죠. 따도 여기 지켜야 되는데 한 집 나죠. 이건 안 되고요. 일단은 볼 것도 없이 여긴 놔야죠. 자, 이 땄을 때가 문제입니다. 여기서 이거 따는 수는 이건 패가 됩니다. 그렇죠? 이 패를 이으면 살았죠. 이건 패가 돼서 안 돼요. 그렇다고 여기서 이제 이렇게 뻗는 수는 어떨까요? 뻗으면 백이 여기서 여기를 붙입니다. 이것도 패를 피할 수가 없습니다. 이것 따면 살았죠? 그럼 여기 두면은 이건 패가 되고요. 그래서 세 번째 수, 자, 이렇게 땄을 때 세 번째 수는 여기입니다. 2의 1. 묘한 것이죠. 여기서 이거 있는 수밖에 없죠. 이거는 그냥 죽었습니다. 그래서 여기를 이어야 되는데 단수를 치고 이을 때 이렇게 줄여버리면 이 모양이 지금 사궁도라 지금 여기 이을 수도 없고 어디 둘 데가 없죠. 요거 잡는 수밖에 없는데 따면은 죽습니다. 둘 데가 없죠. 예, 감쪽같이 잡히게 됩니다. 그래서 세 번째 수가 중요한데요. 자, 이렇게 단수 치고 놓을 때 이렇게 두는 수. 여기는 요수가 있어서 안 됩니다. 그래서 2의 1 여기 두고 백이 다른 데 둘 데가 없어요. 이거 있는 수밖에 없는데 단수 치고 이렇게 사궁도를 만들어 버리면 다 자충이 차가지고 이을 수도 없고 뭐 이거는 뭐 유가무가죠. 여기 놔야 되는데 이렇게 해서 잡히게 됩니다. 그래서 일단 요수를 아시면 되겠습니다.